한때 지하돌이라 불리던 한 아이돌 멤버가 극비리에 한국에 입국한 후 일본으로 돌아가서는 성인 배우로 데뷔했습니다. 그리고는 일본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찍는 기적을 썼죠. 그녀는 왜 한국을 방문했고 어떻게 그 치열하다는 업계에서 일 위를 찍을 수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유월 태국, 인도네시아, 이란, 캄보디아, 미국 등 다섯 개국 의사들이 부산의 한 병원 수술실에 모였습니다. 그리고는 한국인 의사가 수술을 집도하는 모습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보면서 하나라도 놓칠세라 열심히 눈으로 담았습니다. 이들은 이박 삼 일 일정으로 대한미용의학회가 준비한 워크숍에 참석했고 열심히 한국인 의사들을 보고 배워 자신들의 국가에 가서 환자를 맞이할 준비를 한 것이죠. 이천육 년에 만들어진 대한미용의학회는 이천십 년 교육기관인 케이씨씨에스를 설립하고는 외국 의사들에게 한국의 기술을 전파하기 시작했는데요. 맞습니다. 이들이 배워간 것은 바로 성형수술입니다. 태국의 한 성형외과 의사는 자신을 찾아오는 손님 중 상당수가 한국 연예인 사진을 하나 들고 와서는 한국 아이돌처럼 예뻐지고 싶다면서 무작정 똑같이 만들어달라는 경우가 부쩍 늘고 있다고 전합니다. 그만큼 한국인의 외모를 동경한다고 평가할 수 있을 텐데요. 사실 이 성형수술이라는 것은 생명이 위태위태한 환자를 다룬다기보다는 더 예뻐지고 싶은 또는 더 잘생겨지고 싶은 환자들을 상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기술의 경중을 따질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누군가에게는 생명만큼이나 소중한 것일지도 모르는 일이니까요. 일본의 성인 배우 업계를 두고 어른들의 비디오, 즉 에이브이 업계라고 부릅니다. 최근 통계가 제공되지 않아 이천십사 년을 기준으로 보자면 대략적으로 알려진 사실만 하더라도 일본에서 일 년에 출시되는 에이브이 비디오가 약 삼만 오천 개로 하루 평균 백 개가량의 비디오가 출시됩니다. 이를 배우수로 계산하면 일 년에 약 삼천 명이 데뷔하는 것인데 제작 건수와 신인 배우의 수를 감안할 때 에이브이 종사자가 약 십오만 명에 달한다고 하죠. 일본에서 십오 세부터 오십오 세까지의 여성이 약 삼천만 명이라고 하니 어린이와 노년 여성을 제외하면 대략 이백 명 중에 한 명이 에이브이 배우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는 일본의 성인 잡지 주간 포스트가 직접 쓴 내용이기도 한데요. 어쨌든 이런 탄탄한 배우층을 가진 업계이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 일 등을 찍는다는 것은 그 분야의 종류를 막론하고라도 대단한 성취가 아닐 수 없습니다. 대단한 외모를 갖추거나 또는 대단한 연기력을 갖추지 않았다면, 즉 남보다 특출난 무기 하나를 가지지 못했다면 절대로 일 위가 될 수 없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십구 년 상반기 일본 에이브이 배우들의 순위가 공개됐는데 이제껏 본 적 없는 새로운 배우 한 명이 등극했습니다. 후카다 에이미라는 배우였는데요. 그런데 이 배우의 데뷔일은 일 년 전 이천십팔 년 십일월입니다. 불과 칠 개월 만에 업계 일 등으로 올라선 것인데요. 그녀가 이렇게 일 위로 등극할 수 있었던 것은 다름 아닌 그녀가 받은 성형수술 덕분입니다. 원래 그녀는 학창시절 늘 뚱뚱하다는 소리를 듣고 살았는데 어찌어찌 데뷔해 아마미 코코로라는 이름으로 지하돌로 활동하던 시절에도 이런 평가는 늘 따라다녀 큰 인기를 끌지 못했었죠.
그러다 성인 배우로 데뷔할 계획을 세우고는 한국을 방문해 대대적인 성형수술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완벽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그녀는 서울 강남의 한 성형외과에서 수술을 받았고 광고 동의를 한 관계로 그 과정이 모조리 남아있습니다. 뛰어난 의료기술 덕분에 완벽히 새로운 인물로 태어난 그녀는 에이브이 업계에 광풍을 일으키며 불과 칠 개월 만에 일 위로 등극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비단 한국에서 성형수술을 받은 배우는 그녀에 그치지 않는데요. 다카하시 메이미라는 배우도 있습니다. 그녀 역시 아이돌로 활동하다 에이브이 배우로 전향했는데 그녀는 대놓고 한국에서 칠천만 원짜리 성형수술을 받았다고 자랑하면서 성형 후 자신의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졌다면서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트위터에는 이미 수차례에 걸쳐 한국의 성형기술에 대해 엄청난 칭찬을 늘어놓고 있기도 하죠. 그렇다면 한국의 성형수술은 정말 뛰어나기는 한 걸까요? 네, 완전히 새로운 인물을 만들어버릴 정도로 뛰어납니다. 이에 대한 내용은 해외 언론들이 인정하고 있죠. 지난 이천십사 년 영국의 데일리 메일은 한국의 성형수술 실력이 너무 뛰어나 수술받은 여성들이 공항 입출국에서 곤욕을 치르고 있다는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기사는 한국의 성형외과 광고 사진을 예로 들면서 한국의 성형기술은 세계 최고라면서 중국, 일본 및 동남아 국가의 여성들을 끌어들이는 성형관광에 대해서도 소개했죠. 그런데 한국에서 대대적인 성형수술을 받고 환골탈태한 여성들이 고국으로 돌아갈 때 종종 난감한 상황에 직면한다고 적었습니다. 즉, 공항에서 출국 수속을 위해서는 여권 사진과 실제 얼굴을 대조해야 하는데 수술 받기 전의 얼굴과 수술 후의 얼굴이 너무 다른 것입니다. 여권을 확인하는 직원이 이를 도저히 구분하지 못하는 것이죠. 데일리메일은 이 때문에 공항 입국 심사대에서 항상 실랑이가 벌어진다면서 수년간 동일한 문제가 발생하자 병원 측이 성형 증명서를 발급해 입출국 시에 도움을 주기 위해 노력 중이다라고 덧붙였죠. 실제로 몇 년 전에는 한 중국 여성이 한국에서 성형수술 후 상하이 공항으로 입국하다 여권 사진과 다른 모습에 입국이 거절되는 사건이 발생해 현지에서 큰 논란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한국의 성형기술이 너무 뛰어났기 때문일까요? 코로나가 터지기 전 강남 성형외과에는 환자 수만큼이나 많았던 것이 대만, 이집트, 중국 등에서 견학 온 의사들이었습니다. 저러한 나라들에서는 거래처의 브이아이피 고객에게 한국 성형을 선물하는 접대 성형까지 등장했다고 하죠. 그런데 이 성형수술에도 한국식 빨리빨리 문화가 만들어낸 풍경이 있습니다. 점심시간을 이용해 빠르게 수술을 끝내는 런치 성형이 유행하는 것이죠. 몸 안에 콜라겐 물질을 넣어 코도 세우고 움푹한 볼살도 채우는 필러 성형 등 소위 원샷 성형 기술이 발달한 것도 외국인 성형 고객을 유치하는 데 큰 몫을 하고 있죠. 아무래도 코나 볼 등에 맞는 주사 한 방으로 인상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 보니 한국에 관광차 방문했다가 필러 성형을 받고 가는 외국인들이 상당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렇게 성형수술 기술이 발달한 것은 아무래도 경험에서 나오는 노하우일 수밖에 없을 텐데요. 실제로 한국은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알 수 없으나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성형수술을 받는 국가로 꼽힙니다. 국제성형의학회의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은 이천십일 년 기준 인구 천 명당 성형수술 횟수가 십삼 점 오 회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위가 십이 점 오 건의 그리스, 삼 위가 십일 점 육 건의 이탈리아, 사 위가 구 점 구 건으로 미국이 차지했는데요. 총량으로 따지자면 미국이 삼백십일만 건으로 일 위, 브라질이 백사십오만 건으로 이 위, 한국이 육십오만 건으로 칠 위를 기록했으나 인구 대비 수술 횟수로는 한국이 단연 일 등을 차지했죠. 긍정적인 현상인지 부정적인 현상인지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한국의 성형수술 기술이 발달한 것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는 점에 있어서 이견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성형수술에 포커스를 맞춰서 이야기했지만 한국의 의료기술은 이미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그래서 한국을 찾는 외국인 환자가 꾸준히 늘고 있죠. 미국이나 독일과 같은 의료 선진국과 실력은 비슷하지만 가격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게 가장 큰 무기입니다. 덕분에 이천구 년 외국인 환자 유치를 허용한 이래로 한국을 찾는 외국인 환자가 꾸준히 늘고 있는데요. 코로나 영향이 미치지 않은 이천십구 년 기준 한국을 찾은 외국인 환자 수는 사십구만 칠천사백육십사 명입니다. 외국인 환자를 허용한 이천구 년부터 누적 환자 수가 무려 이백팔십만 명을 넘어섰죠. 그렇다면 한국은 이 분야의 선진국일까요? 대답은 아니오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전 세계 의료관광은 약 구십조 원에 이르는 거대한 시장으로 매년 평균 삼십오 퍼센트씩 성장 중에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연간 약 이천삼백만 명이 의료관광을 떠난다고 하죠. 주로 미국, 독일, 태국, 싱가포르 등이 의료관광 선진국으로 꼽히는데 한국도 선두주자는 아니지만 매년 오십만 명의 외국인이 들어와 약 이조 원의 돈을 씁니다. 특히 한국의 경우는 중동 오일 부자들의 hot place이기도 합니다. 절대적인 숫자는 상대적으로 적을지 모르지만 이들의 머니 파워는 대단하죠. 중동 환자의 일 인당 평균 진료비는 약 육백십만 원으로 전체 외국인 환자 일 인당 평균 진료비의 세 배 수준입니다. 여기에 중동 국가들은 환자뿐 아니라 가족이 함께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례로 몇 년 전에는 두바이의 장동건이라 불리는 두바이 왕세자 셰이크 함단 빈 무하마드 알막툼이 서울 아산병원에 입원한 친지를 방문하기 위해 한국을 찾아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그리고 올해는 두바이의 공주와 카타르 왕족들도 하이메디라는 의료 서비스를 통해 한국에서 진료를 받기도 했는데 카타르 왕족은 한국을 방문하자마자 비티에스 굿즈를 수백만 원어치 통 크게 구매하기도 했는데요. 성형수술이든 외과수술이든 의술은 누군가의 목숨을 살리는 소중한 능력입니다. 이렇게 소중한 능력으로 국가 경제에도 도움이 되는 재능 있는 의사들이 더 많이 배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